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수요일 와플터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이사야 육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백성들에게 돌이킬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내가 하루 종일 팔을 벌리고 내 백성을 맞을 준비를 하였으나 그들은 거역하며 자기들 멋대로 악한 짓을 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참고 기다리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과 인내를 무시하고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갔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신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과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을 일 절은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로마서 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인용하여 설명합니다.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고 그들에게 자신의 살아계심과 사랑을 드러내 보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돌아서서 하나님을 떠났고 그들은 가나안의 종교 행위를 따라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육 절부터 칠 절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일을 모른 척하지 않고 그들의 행위에 대한 분명한 대가가 있을 것을 경고하시며 그들의 죄는 물론 그들의 조상들의 죄에 대해서도 벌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까지도 그들에게 물으셨던 것일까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강조하셨던 말씀은 기억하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는지, 어떻게 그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시고 광야에서 인도하셨으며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는지 기억하고 후손에게 잘 전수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주관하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를 통해 배울 수 있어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그들의 역사와 수많은 제국의 흥망성쇠를 통해 배워야 했으며 그들의 조상들이 살았던 삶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의 결과가 어떠한지 깨닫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시는 역사를 보고도 세상의 강성함과 우상숭배의 문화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걸었던 잘못된 길을 그 결과가 어떤지를 보고도 그 길을 다시 선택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땅을 소유할 백성들을 남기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의 분명한 결과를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게 될 것이며 즐거움과 기쁨과 노래가 가득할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에겐 굶주림과 목마름과 수치와 슬픔, 절망과 통곡이 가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 다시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에 대한 분명한 결과를 보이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인생은 B와 D 사이의 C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birth, 출생과 동시에 데스, 죽음을 향해 가며 그 사이에 매 순간마다 초이스, 선택을 마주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은 무엇을 선택하느냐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일 절 말씀에서처럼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외치시면서 우리의 모든 순간 우리의 선택 속에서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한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는 자신과 자신의 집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선포합니다. 바로 그 삶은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바로 오늘 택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선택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을 사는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모든 순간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선택하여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